자, 받게 되면, 자, 합해서 3억이니까 안 되겠고 1억 7천만 원에 입찰받으면, 자, 잘 보시죠. 1억 7천에 낙찰을 받으면 법원에 낙찰가 1억 7천만 원 내고 유치권 1억 물어주고 합하면, 자, 이 금액이 이제 나오게 되죠. 이 계산으로만 이렇게 계산만 이렇게 나오는 거고, 자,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죠. 3억짜리를 이 금액 입찰 받아서 유치권 해결하면 되잖아요. 그렇죠? 그러면 경매 한 건에 1억이 떨어졌다. 이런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. 이게 이 경매 심화반에서 하는 이런 교육이 아니면 이건 택도 없는 거예요. 택도 없어요. 아예 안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가끔씩 교수로서 좀 애로사항 있는 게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. 자, 이제 우리 심화반 밑에 있는 경매 기본과정, 이제 바로 며칠 전에 수료했던 경매 기본과정만 교육받으신 분들이 이제 학원에 경매를 받아야 됩니다 하고 자문을 부탁합니다 이렇게 옵니다. 그 유치권이 있는 물건을 가져와. 법정지상권 있는 물건을 가져와. 가장임차인이 숨어있는 물건을 가져와. 그러면 제가 설명해도 그 사람들이 한국말을 알아듣지 못한다 이 말이죠. 근데 본인은 경매 한 건에 비용 빼고 세금 빼고 1,000만 원 떨어지는 일반 경매보다도 한 건에 5천만 원 1억짜리를 벌고 싶거든요. 그래서 이런 물건이 존재하는 것을 입찰을 받겠다고 자문 부탁한다고 가져옵니다.